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알찬 방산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한국필승티비입니다. 대한민국 KF 이십일 전투기는 빠르게 양산을 진행하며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항공산업의 고위 관계자들은 도전과 열정, 내재된 성공 디엔에이를 적극 활용하여 KF 이십일 전투기를 도전적으로 성공해내겠다는 발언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더더욱 이런 언급을 하는 이유는 KF 이십일 보라매가 당당한 국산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미국 측의 통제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엔진 때문입니다. KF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되는 엔진은 국내에서 면허 생산하는 미국 업체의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국산 전투기에 미국 업체 엔진이 장착되는 현실을 바꾸겠다며 독자 엔진 개발을 자신있게 선언했습니다. 양산을 앞둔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 이십일에도 반드시 국산 엔진을 장착하겠다는 포부를 밝히고 진행한 엔진 사업이 그 성과를 드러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아직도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이천삼십 년까지 완벽히 대체할 동일한 성능의 국산 엔진 개발이 가능한가에 대한 갑론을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완벽한 자주국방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엔진과 같은 고난이도 기술력을 요구하는 핵심 구성품까지 우리가 직접 개발하여 항공기술에서 세계적인 강대국으로 확실하게 등극해야만 한다는 주장에 대해 찬성파와 반대파의 의견이 뜨겁게 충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엔진 국산화 반대파의 주된 논리는 KF 이십일 전투기를 반대하던 그때와 똑같습니다. 신뢰성이 검증된 미국 엔진을 두고 성능도 가성비도 입증되지 않은 국산 엔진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전투기용 저 바이패스 엔진은 기체는 물론이고 조종사의 안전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신뢰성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신뢰성은 반복된 이륙과 비행, 수많은 지상시험을 통해 비로소 검증이 완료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우리 대한민국은 엔진 개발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개발이 완료되더라도 신뢰성 부분에서 검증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 시간과 비용이 상당히 소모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맞는 말이지만 우리는 그러한 리스크를 감수하고 국산 전투기를 만들어냈으며 이로 인해 전투기를 구매하기만 하던 무기 종속국에서 무기 생산국으로 우뚝 서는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한국이 제작한 KF 이십일 전투기 엔진의 프로토타입을 본다면 반대파들 역시 한국 전투기 엔진 국산화 백 퍼센트 실현이 허무맹랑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이를 실현하기 위한 비용과 시간이 문제라는 것인데 우방국이라는 이유로 미국을 무작정 믿을 수만은 없는 일입니다. KF 이십일 전투기 제작 과정에서만 보더라도 미국은 기술 이전을 약속했다가 일방적으로 철회하는 등 미국 자국만을 생각한다면 타당할 수 있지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갑질은 행위를 지속해왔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자주국방을 위해 노력하지 않는다면 결국 안보는 무너지고 도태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이 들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세계 사 위권 수준의 가스터빈 엔진 보유국으로 엔진 신뢰성을 입증시킬 전투기체인 KF 이십일 보라매라는 국산 전투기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산 엔진이 장착되어 반복적인 이륙과 비행, 착륙, 지상시험까지 진행하여 데이터를 차근차근 쌓아간 뒤 관련된 기술로 엔진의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나갈 것을 생각한다면 팔 년이라는 시간이 언뜻 짧아 보이기도 하지만 조종사의 안전성을 위해 몇천 회의 테스트를 거치는 것을 생각한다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특히 현재 한국이 택한 개발 방식과 이로 인한 성과는 세계가 주목할 정도입니다. 미국 군사매체인 에어로 유나이티드에서도 한국의 엔진 개발 방식을 공개하여 세계는 대한민국 엔진으로 뜨겁게 달구어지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KF 이십일 전투기는 한국형 엔진 탑재 테스트 비행부터 기존 KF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에 탑재되어 있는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 엔진 대신 한국산 엔진을 장착한 시험 운영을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산 엔진 개발진이 모인 한화에어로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기술협의 과정에서 비행시험 협력계획안이 전면적으로 합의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시험 비행이 가능해졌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에어로 국방과학연구소는 협력관계를 유지하면서 엔진 관련 기술력을 공유하며 KF 이십일 보라매 국산 엔진 개발에 박차를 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산 엔진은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미래 항공기 엔진 제조업체인 한화에서 통합 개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전투기를 만들겠다고 시작한 지 불과 몇 년 만에 KF 이십일 전투기의 실물을 내놓은 한국은 이제 한국형 엔진 탑재 테스트 비행과 엔진 개발까지 진행할 정도로 성장했으며 이에 대해서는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또한 빠른 선회 능력으로 한국이 보유한 어떤 전투기보다도 신속한 민첩 기동도 가능하다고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항공 엔진 분야에 대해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기술을 주도하고 있으며 상당히 높은 기술력으로 세계 항공 분야를 독점하는 삼 대 기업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를 보증하는 것이 이들 삼 대 기업에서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의 협력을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화에어로 측에서는 저 바이패스 엔진을 개발해오고 있었지만 아쉽게도 이는 국책 사업이 아닌 민간 기업으로서의 사업이었습니다. 하지만 방위사업청 전까지 전투기용 저 바이패스 터보팬 엔진 국산화의 중요성을 언급하면서 KF 이십일 전투기 엔진 개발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 발전은 경이로울 정도로 빨라 세계 전투기 엔진 기술기까지 장악해 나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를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까지 발표되어 군사당국들이 잔뜩 긴장하는 모양새입니다. 대한민국은 직접 전투기에 탑재할 수 있는 터보팬 엔진 국산화를 공식화하였으며 실제로 활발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에어로 측은 엔진 국산화에 대한 기술 이전을 받는 데 최종 동의를 받았고 이처럼 놀라운 추진력과 안정성을 계획한 것도 한화에어로의 미래 방안이라는 계획이 알려졌습니다.
이 정도 성능의 엔진은 KF 이십일 보라매가 자랑하는 일명 코브라 기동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은 최근 고받음각 기동비행에 성공하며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것은 기존 KF 이십일 전투기 장착하고 있는 수준급의 전투기 엔진이었고, 현재는 추가적인 연구를 통해 삼만 파운드급의 출력을 갖춘 엔진 개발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단계적으로 엔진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자세한 성과로 티타늄 블레이드와 저바이패스용 구동기를 한국이 직접 갖추는 데 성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차세대 신기술로 개발된 제트 엔진은 기존에 존재했던 구형 엔진에 비해 우수한 출력과 연비 그리고 뛰어난 안정성을 가졌다고 소개했습니다. 사업이 순항하면 한국산 엔진은 중급 스텔스기인 KF 이십일 블록 쓰리부터 본격적으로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산 엔진의 추력은 일만 팔천 파운드급으로 향상될 전망이며 육 세대 전투기 경쟁에도 힘을 보탤 것으로 보입니다. 육 세대급 전투기 개발은 리스크가 상당하기 때문에 선진국들도 손을 잡고 실시하지만 한국은 이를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것을 기본 방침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연구원 충원이 굉장히 시급한 과제입니다. 주력 참여업체의 경우 최소 팔백 명이 필요하지만 현재 사분의 일 수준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이 안타깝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해소를 위해 무인화 공정을 최대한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정밀한 무인화 공정으로 엔진 제작까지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엔진 개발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이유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 덕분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가스터빈 엔진창 정비 사업을 시작으로 항공기 엔진 사업 진출까지 약 팔천팔백 대 이상의 엔진 생산과 정비를 담당해오며 한화에어로는 한국의 유일한 항공 엔진 제작 기업이 되었습니다. 어떤 국가도 엔진의 핵심 기술을 이전해주지는 않았기에 한화에어로가 걸어온 길은 가시밭길 같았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전신이었던 삼성 항공산업에서부터 이 난관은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제휴와 기술 제휴를 하며 에프 파이브 제트 엔진을 생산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소재와 세부적인 개발 정보에 대해서는 전혀 파악이 불가능했는데요. 이는 사실 라이선스 생산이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핵심 기술에 대한 정보는 가리더라도 제휴사업이란 어느 정도의 정보는 공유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시절부터 대한민국의 성장을 견제했던 미국은 한국에게 항공엔진 기술을 전혀 알려주지 않으며 단순 노동만 시킨 것이죠. 물론 항공기에 적용되는 가스터빈 엔진은 미사일 추진 구동계와 유사하기 때문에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들이 기술 통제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하여도 기본적인 정보조차 제공하지 않으면서 기술 제휴라는 타이틀을 달고 라이선스 생산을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차원입니다. 이러한 방산업계에서 민간기업이 버티는 것은 정말 어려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 항공산업이 케이에프 십육을 국내 면허 생산했음에도 결국 전투기 관련 기술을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으로 양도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한국 전투기 개발이 엔진과 기체 두 기업으로 분리되면서 비효율적 개발이 시작된 것이죠. 한화에어로는 이때부터 엔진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가장 먼저 선택한 것은 바로 대외 엔진 정비였습니다. 어깨너머로 항공기 엔진 기술을 배워가며 엔진 개발에만 집중하기 시작한 것이죠. 실제로 현재까지 한화에어로가 엔진창 정비 사업을 수행한 국가는 미국, 태국, 인도네시아, 필리핀, 스페인, 스위스 등 총 열네 개 국가에 달합니다. 한화에어로는 이 과정에서 충분한 기술 성과를 쌓아올리게 되었고 이후부터 독보적 기술력을 나날이 입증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에프 십오 케이, 티 오십 등 공군의 주력 항공엔진은 물론 한국형 헬기 수리온의 국산화 엔진을 생산하는 등 독보적인 위상을 구축해왔습니다. 심지어 공군, 육군, 해군에게 들어가는 모든 엔진 생산의 주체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모든 무기체계 엔진의 노하우를 한화에어로가 쥐고 있는 것이죠. 이것만 보더라도 한화에어로는 확실히 엔진 개발에 신뢰성을 가진 기업입니다. 하지만 한화에어로 역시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두산에너빌리티와의 합작으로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두 회사의 합작은 한국 전투기 엔진 개발의 새로운 한 획을 긋고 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한국 최대 방산기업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정부와 함께 전투기 엔진 개발에 나섰다며 이는 한국 방산업계의 value chain을 한층 끌어올리는 동시에 자주국 방역을 높이기 위한 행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로 인해 한국이 세계 칠 대 전투기 강국 반열에 오른다는 특집 보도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미국 국제방산무기 동향연구소는 한국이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 발사가 가능한 미사일 탑재용 고속추진관 기술을 개발하고 다수의 적전투기를 상대하는 멀티시스템이나 다기능 편대비행 통합체계인 K-링크와 첨단 부품에 대한 생산 제조 능력까지 모두 확보하게 된다면 한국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오 세대는 물론 육 세대까지 업그레이드하는 것은 충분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근미래의 육 세대급에 가까운 진화가 가능해질 것이라고 전망하며 이제 세계에서 네 번째로 꼽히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보유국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국 씨엔엔 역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대해 최고의 수출 동력 및 일자리 창출을 희망하는 오십이억 달러 규모의 프로그램이라고 평가하며 한국산 초음속 전투기가 한국의 경제와 안보를 살릴 단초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외신들의 평가로 인해 우리가 만든 비행기가 세계에서 통한다는 것을 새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독자 개발한 KF 이십일 전투기가 세계 방산시장의 새로운 샛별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의 KF 이십일 최초 양산 부품 공급 계약만 보더라도 이를 느낄 수 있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계약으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KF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될 보조 동력장치를 포함한 십칠 종의 핵심 구성품을 공급하게 됩니다. 이는 한국의 항공우주 기술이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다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이 개발한 핵심 장비들도 놀랍습니다. 전투기 두뇌 역할을 하는 임무 컴퓨터, 조종사의 눈과 귀가 될 다기능 시연기, 음성신호 제어 관리 시스템까지 독자 개발에 성공한 것은 물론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했던 적외선 탐색 및 추적 장비까지 자체 기술로 개발해버렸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국산 엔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사용하는 엔진은 한국형 엔진으로 미국의 기술로 라이선스 제작하고 있지만 한국 부품의 비율이 높은 제품입니다. 대한민국은 이것을 넘어 완전한 한국산 엔진 개발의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경남 창원 제일 사업장 엔진 연소 시운전실, 시험실 안 투명한 유리창 너머로 공중에 매달린 엔진을 점화하자 굉음과 함께 뒤편에서 푸른 화염이 일직선으로 뿜어나왔습니다. 엔진 시운전실은 각종 엔진 성능을 실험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우리의 염원인 항공엔진 국산화의 목표를 도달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한화에어로와 두산에너빌리티가 합작하여 엔진 개발을 진행하기 시작하자 이제는 그에 대한 성과가 차츰 보이면서 이제는 KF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에 들어갈 엔진 부품마저도 성과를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이 대한민국이 과거와는 다르게 최첨단 기술력을 놀라울 정도로 뛰어나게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세계에 보여준 것입니다. 현재 항공 엔진을 자체 기술로 개발할 수 있는 국가는 여섯 개국 미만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높은 수출 통제를 통해 항공 엔진 기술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항공기술에 대한 성과가 나면서 대한민국도 항공기술 강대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KF 이십일 수리온 헬기 등에도 외국산 엔진이 탑재되는데 아무리 한국 기술로 만든 동체라도 엔진이 없으면 무용지물이기에 이를 수출할 때는 반드시 엔진 생산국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등의 어려움이 따릅니다. 그렇기에 한국의 엔진 개발은 특히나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는 국방과학연구소 중심으로 출력 만 오천 파운드급 이상의 항공엔진 개발을 위한 개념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에너빌리티는 각각 항공엔진 개념 설계안과 개발 전략을 제출하였는데 양사는 KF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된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기반으로 신규 엔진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산 엔진의 시제 모델 설계를 살펴본다면 에프 사백십사 엔진에 비해 출력과 연료 소모율이 무려 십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엔진 사업에 참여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 에너빌리티는 모두 높은 기술력을 가진 업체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현재 KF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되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라이선스 생산하고 있으며 세계 삼 대 글로벌 엔진사의 주요 부품 공급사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글로벌 메이저 업체와 파트너십을 맺는 항공엔진 관련 업체는 일본 아이에이치아이, 독일 엠티유 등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엔진에 대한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가스터빈 엔진에 있어서 한국 유일이자 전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일본 미쓰비시 파워, 독일 지멘스 등에 이어 이천십구 년 두산에너빌리티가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발전용 가스터빈과 항공기용 가스터빈은 모두 공기를 압축하고 연료를 연소시켜 고온의 가스를 발생시키며 이 고온의 가스를 이용해 터빈을 돌려 기계적 에너지를 생성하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특히나 천오백 도가 넘는 배기가스의 열을 견딜 소재를 만드는 것이 항공용이나 발전용 가스터빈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비행체의 추진력을 얻기 위한 초고온, 초고압 환경에서도 엔진의 변형 없이 유지되어야 하기 때문에 구성품 소재 개발은 매우 중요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송용진 부사장의 언급에 따르면 항공용 터빈은 지상뿐 아니라 높은 하늘에서도 빠른 속도 변화가 있기 때문에 블레이드 사이즈는 작아도 기술적으로 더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나 제작부에서 평가하는 요소들은 같고 특수 소재를 많이 다뤄본 두산의 경우 충분히 도전할 만한 역량이 있다라고 했죠. 일례로 두산은 항공용 엔진이 요구하는 섭씨 천오백 도 정도의 고열인 터빈 입구 온도를 견딜 수 있는 설계와 제작 역량을 지니고 있는데요. 천오백 도는 금속이 녹는 점을 넘어서는 가혹한 환경인데 온도가 높을수록 고난도의 냉각 설계와 소재, 기술력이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두산은 이미 섭씨 천육백팔십 도 고온 환경을 극복하는 연소기와 터빈기기 설계 그리고 냉각 기술을 확보하고 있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 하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마저 천팔백 켈빈, 즉 섭씨 천오백이십칠 도 티아이티 기술력을 이천이십구 년까지 개발 완료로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에어로 역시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고온을 견디는 소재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터빈 작동 환경이 천육백 도라고 할 때 약 천 도 정도는 소재 기술이, 나머지 육백 도는 냉각 기술과 코팅 기술이 담당하게 되는데요. 회전재이기 때문에 높은 피로에서 더 견뎌야 하고 복잡한 형태를 만들어야 하며 냉각을 위해 홀 가공돼야 합니다. 특히 두산은 고온 시험 관련 creep 시험기를 국내 최대 규모로 이백 대 이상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장시간 시험 데이터를 많이 확보하고 있는데 현재 십구 년에 걸쳐 연속 시험 중인 장비도 있습니다.
특히나 터빈 온도 천육백팔십 도까지 견딜 수 있는 역량은 독일 지멘스와 미국 지이보다 높은 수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 Turbine inlet temperature라고도 불리는 터빈 입구 온도는 가스터빈 엔진에서 가장 중요한 성능 지표 중 하나로 그 자체만으로 제트엔진 기술력의 척도로 쓰이기도 합니다. 괜히 국과연이 두산을 끼고 엔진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죠. 최근 에이디디에서 진행된 한국형 엔진 개발 사업 설명에서도 두산과 한화의 프리젠테이션 결과 두산의 설계 능력 그리고 한화의 생산 능력이 각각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두산과 한화의 경쟁 구조가 아니라 두 자랑스러운 업체들은 모두 한국형 엔진 개발의 협력업체로 나서게 된다는 것이죠. 사실 생산 측면에서는 두산이 핵심 중간재 역할을 할 수밖에 없어 한화와 두산의 협력은 한국산 엔진을 더욱 명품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산 엔진 개발 의지는 굉장히 확고합니다. 사실 엔진 개발 경험이 많은 해외 유수 기업과 국제 공동개발을 진행한다면 개발 시간이 단축될 수는 있지만 국내 기술 축적 수준은 독자 개발 대비 낮아지고 개발된 엔진에 대한 지식 재산권을 온전히 획득할 수 없기 때문에 전투기 동체는 공동개발을 진행하더라도 엔진에 대해서는 확고한 독자 개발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산 전투기 개발이 최초 논의된 시점부터 체계 개발에 착수하기까지 무려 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사업 타당성을 기관에서 일곱 번 이상 검토를 거치는 등 어려움이 많았지만 결국 국산 전투기를 개발해냈다는 사실이 우리 기술진에게 자신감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로 순조로운 엔진 개발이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이 목표로 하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국산 엔진 최대 출력은 약 사만 사천 파운드로 중국산 엔진을 순식간에 초라하게 만들어버리는 놀랍도록 강력한 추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블록투가 고도의 열탐지 레이더 기술에 노출되지 않기 위한 다양한 스텔스 기술이 고안되고 있으며 그중 하나의 방법으로 엔진 배기노즐부에는 한국형 스텔스 엔진 기술을 적용한다고 밝혔죠. 한국형 스텔스 기술로 인해 엔진 온도 하락과 저피탐 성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으며 일반적인 원형 노즐에 비해 일정 간격으로 여러 개 돌출된 형상을 가진 스텔스 형상을 전격 채용하였습니다. 최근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본격적으로 국산 엔진 가동과 시연을 시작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전투기 엔진 지상시험은 향후 이 년간 반복 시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고도와 비행거리, 이륙 증량 등을 점차 늘려가는 방식으로 안정성을 가장 우선으로 두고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만 파운드급 추력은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엔진과 유럽연합의 유로파이터 타이푼보다도 훨씬 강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놀라운 성능의 전투기 엔진을 한국은 다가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개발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위해 일 차적으로는 한국산 무인기의 엔진을 탑재해 비행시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소형 무인기였으며 차츰 대형 무인기와 스텔스 무인 전투기로 확대될 것이며 종국에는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국산 엔진을 장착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은 정말 맨땅에 헤딩하며 모든 걸 만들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에서 단지 이십 년 만에 엔진 개발에 눈부신 성과를 얻었습니다. 한국은 동북아 주변국들과 다르게 모든 무기체계를 첨단 기술로만 승부하고 있습니다. 최근 비약적인 성장과 함께 연일 새로운 무기체계를 성공시키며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고 있습니다. 실제 전쟁을 겪었던 우리 한국은 자주국방을 열망하며 높은 방산 기술력을 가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 노력이 빛나고 있는 듯합니다. 대한민국 전투기 엔진이 순조롭게 개발되어 완벽한 국산 초음속 전투기가 실전 배치되길 기대합니다. 한국필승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국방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